여러분들 주식이 어려운 게 기준을 잘 못 잡고 너무 또 많이 반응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차라리 욕심 버리고 10개 정도 분산해서 요 위에서 정배열에 잡는 게 아니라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지고 역배열에 잡아가지고 시간 투자하면은 그 다음에 정배열로 돌릴 때 수익이 나게 돼 있어요. 근데 돌리지 못하고 감자나 유증이나 상폐가 뜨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감안하더라도 본전 이상은 와요, 전체적으로. 근데 우리가 주식을 조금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는 거죠. 본인만의 타점을 정하고 본인만의 매매 기준을 정해서 회전수를 높이든지 아니면은 아예 장투로 가든지 농사를 짓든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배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세력들이 틀 때 정배열 확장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잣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하는 거는 역배열에서 차트를 돌릴 때예요. 역배열이 돼야 주가가 저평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장기 이평 역배열 448, 24, 112 요 세 개선이 역배열이 나올 때 저점을 잡는 거고, 타점을 잡으려면은 이게 역배열 상태인데 현재 주가가 111선 밑에 있다가 밑에 뭐 61선도 있고 21선도 있고 있잖아요. 떨어지다가 맨 밑에 있던 주가가 21선을 잡아먹고 61선을 잡아먹고 111선을 잡아먹을 때 들어오면은 우리가 이 두 개를 먹을 수 있는 거죠. 두 개. 이게 256 기법입니다. 역으로 돼 있는데 이걸 밑에서부터 하나씩 깨부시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111선 뚫어 올리는 것만 잡아도 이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한 이론과 원리입니다. 내가 들어간 종목이 상폐를 안 당한다는 보장도 없고 감자나 유증을 안 당한다는 보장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분산을 하는 거예요. 한 10개 정도로 또는 5개 정도로 이렇게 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검색기들이 다 역배열에 그런 종목만 잡아주는 겁니다. 클릭을 해보면 다 역배열에서 111선 올라타는 수 있는 종목들만 잡아주는 겁니다. 전부 다. 그죠? 이런 게 스윙 검색기들이에요. 이번에 열혈 팬한테 드린 겁니다. 이거 엄청 좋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체감 검색기, 이베스트 나온 체감 검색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역배열에서 111선 올라타는 애들. 그러니까 이게 역배열에서 돌아가는 걸 보고 해요. 111선까지 잡아먹는 거를 보고 해야 시간이 단축이 돼요. 역배열에서 잡는 게 아니라 역배열에서 21선, 61선 올라타야 돼요. 그게 256이에요. 오케이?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